그래서 어, 이 탄수화물 중독증이 있는 사람들은 배가 고프지 않으면서도 탄수화물을 줄이는 비법을 말씀을 드리는데, 의학적으로 연구된 결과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밥은 줄이고 뭘 더 먹어라? 콩을 더 먹어라. 자, 여기 존스홉킨스 대학의 보건대학원에서 연구한 과학적인 연구 결과입니다. 자, 세 그룹으로 나눴어요. 칼로리는 똑같이, 예? 똑같이 세 그룹 다 똑같이 줬는데 한쪽은 단백질을 조금 더 많이 먹는 그룹, 중간은 탄수화물을 주로 먹는 그룹, 세 번째는 지방을 주로 먹는 그룹. 그래서 탄수화물을 주로 먹는 그룹은 전체 중에서 탄수화물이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 지방은 십오 퍼센트, 아, 저 탄, 단백질은 십오 퍼센트, 지방은 이십칠 퍼센트 정도 먹는 그룹이에요. 한국